오늘은 일흔여섯 번째 식목일입니다. 기후변화 때문에 유일한 탄소 흡수원인 나무의 가치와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는데요. 하지만 우리의 숲은 급격히 노령화되고 있어 이천오십 년엔 탄소 흡수량이 지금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측됐습니다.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름드리 나무가 우거진 울창한 숲입니다. 자세히 보면 수십 년 전 식재된 엇비슷한 수종이 밀집해 있습니다. 나이별론 삼십 년 넘은 나무가 칠십 퍼센트 이상, 오십 년 넘는 나무도 십 퍼센트에 이릅니다. 이렇게 우리나라 대부분의 숲은 칠십 년대 산림녹화 사업 당시 조성됐습니다. 이 당시엔 척박해진 땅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수종 위주로 나무를 심었습니다. 오래된 나무들은 탄소를 잘 흡수할까요? 이 나무는 오십 년 된 리기다 소나무입니다. 산림녹화 수종으로 많이 심었죠. 이 나무는 일 헥타르당 일 년에 오 점 팔 톤의 탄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. 승용차 두 대가 일 년간 내뿜는 탄소량과 비슷합니다. 반면 이 나무는 십오 년 된 어린 소나무인데요. 탄소 흡수량이 일 년에 십 점 오 톤 정도니까 두 배 가까이 많습니다. 다른 나무도 살펴볼까요? 이 백합나무는 조금 전 본 소나무와 나이는 같지만 탄소 흡수량은 연간 십사 톤이 넘습니다. 이렇게 탄소 흡수량은 나무의 종류마다 또 나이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납니다. 그래프로 살펴볼까요? 일반적으로 탄소 흡수량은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사이 나무에서 가장 많고 이후에는 계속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
이제 나이가 어, 어릴수록 그만큼 활동량이 많고 그리고 생장도 좋기 때문에 그만큼 공중에 있는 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.
오십 년 이상 된 늙은 숲은 이천오십 년엔 전체 숲면적의 칠십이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에 따라 온실가스 흡수량도 이천십팔 년 사천오백육십만 톤에서 이천오십 년엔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산림청은 이천오십 년까지 오래된 나무는 베고 어린 나무를 심는 방식으로 오백여만 톤, 또 베어낸 나무로 화석연료를 대체해 사백팔십만 톤 등 숲의 탄소 기여량을 애초 예상보다 천팔백만 톤 정도 더 늘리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삼십 년에 걸쳐 우리의 숲을 바꾸겠다는 장기적인 계획인 만큼 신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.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.